음. 아, 고추튀김 먹는 느낌이에요.
안녕하세요, R Cook입니다. 오늘은 진짜 재미난 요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불타는 캡사이신 초콜릿 몰래카메라까지 진행할 거니까 과연 성공할지 기대해 주십시오. 아이디어를 주신 분들은 못 말려 비니, 딸기 마카롱, 백서연님께서 캡사이신, 와사비 뭐 이런 거 다양한 아이디어를 주셨어요. 요 아이디어를 활용해서 오늘은 몰래카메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하하하하. 재료 소개해 드릴게요. 화이트 초콜릿, 캡사이신, 초콜릿 몰드, 그리고 초콜릿 포장 박스, 조그만한 초콜릿 담는 종이까지. 중탕으로 초콜릿을 녹여줄게요. 일단 냄비에 물을 좀 담아주시고요. 여기에 중탕볼, 그리고 화이트 초콜릿. 약한 불에서 살살 녹여줄게요. 초콜릿 녹이는 과정에서는 물이 들어가지 않게 조심해주세요. 초콜릿이 완벽하게 녹았으면은 불을 꺼줄게요. 준비한 몰드에 우선은 가득 초콜릿을 채워주세요. 이 상태로 살짝 굳혔다가 뒤집어서 쉘 모양을 만들어줄게요. 초콜릿을 냉동실에 한 십오 초 초콜릿이 완전히 굳지 않은 상태에서 요거를 뒤집어서 안에 남는 초콜릿을 따라내면은 쉘 모양이 돼요. 한번 뒤집어 볼게요. 쉘 모양이 제대로 될지. 핫! 짜잔! 쉘 모양으로 초콜릿이 완성됐어요. 이 안에 캡사이신을 꽉꽉 한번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캡사이신 등장입니다. 조금만 맛볼게요. 매운지. 요만큼. 아! 아, 매워. 와, 캡사이신 저 이렇게 매운 줄 몰랐어요. 이거 솔직히 꽉 채우려고 그랬는데 조금씩만 넣을게요. 이거 다 먹으면 진짜 큰일 날 것 같아요. 와, 이거 먹어도 죽을 것 같은데? 와, 지옥의 초콜릿이 될 것 같습니다. 이 상태로 냉동실에 조금 얼렸다가 위에 나머지 초콜릿 한 번 더 붓고 마무리 짓게요. 아, 매워. <coughs> 마무리 짓겠습니다.
캡사이신 초콜렛 한번 몰래 카메라 진행해 볼게요. 아, 요 놈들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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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 여기 통에다가 요 초콜렛 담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우마 막 쏟아져 나오네.
네, 저는 서른네 살 권혁진이고요. 그냥 초콜릿을 먹기 위해서 나왔어요.
오랜만입니다. 그
정겨운 씨 닮으신.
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화이트 초콜릿이네.
네.
음.
뭐부터 먹어볼까요? 음...
제가 또 단 거 좋아해서 이거 냉정하게 평가할 수 있지.
음.
음. 맛있지? 그 뭐라고 해야 되지? 그 깨무는 순간 느낌이 왔다는 거 있잖아요.
아... 고추튀김 먹는 느낌이에요.
혹시 이랬는데 역시나
음...
명불허전인데. 음, 대단하네.
에이! 아!
이 사람들이
아!
겨자 마카롱에 이어서 어?
아! 아, 더!
그거야.
어때요, 맛이? 엄청 매워요?
음, 한번 드셔보실래요?
아, 나 집에 갈랍니다. 아, 씨!
진짜 맵더라고. 내가 먹어봤는데.
와, 이거 뭐 넣었나요?
캡사이신 들어가 있습니다.
아, 이거 캡사이신이 정말 맵습니다.
제가 만든 초콜릿 한번 맛을 평가해 주십시오.
아, 저렇게 먹어도 돼?
아, 너무 맵다.